쨍한 화이트 태에 노니는 햇살 알갱이의 번들거림, 이들이들한 태의 싱긋한 미소가 마음 가쁘게 하는 디자인. 화이트 색상의 태, 즉 도장은 우레탄 도장으로 두텁게 두텁게 색상을 입혀 색상의 변질을 방지하고 세월의 흔적의 황변의 위험성 완벽하게 대비하였음도 물론이다. 누렇게 누렇게 익어갈 다른 디자인에 비해 한결같은 우레탄 도장 마감은 그 아이가 갖는 말끔함과 깔끔함, 상상만으로 기분 좋게 만든다. 훗날 많은 세월이 흐르고 흘렀을 때 확인이 가능하겠기에 그 부분에 대한 포인트, 혹여 놓칠라 강조에 재강조해 놓는 이유이다. 화이트 도장 제품의 생명력, 바로 우레탄 도장에 있다. 말하고 말해도 전혀 무방하다 싶다. 하여 그 아이를 거실 인테리어란 이름으로 소환하여 간절하고 애절한 마음으로 소개해보는 바이다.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소망에 기록 차원으로 올려놓는다.